믿음이요, 믿음. 믿음팀 화이팅!
승리팀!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박하솔입니다. 여리여리합니다.
이거 있다. 오 번이 있고 육 번이 있어요. 예, 그게 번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조는 그렇게 짜지고, 자, 오후에 탑승하실 분이 어, 아멘 하시면 돼요. 아멘. <laughs> 이양덕 목사님, 네, 김친옥 사모님, 네, 그리고 박종선 목사님, 예. 그리고 유옥자 사모님. 예. 어, 성안교회 출석하시는 우리 원로 목사님들 같이 모시고 교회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 예, 섬김이 아닐까 싶어서 원로 목사님, 사모님들 모시고 일박 이일 동안 잘 여행하고 다녀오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맞아. 아, 저희 뭐 하러 왔죠?
저희는 섬기러 왔습니다.
아, 맞다.
<laughs>
너무 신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뭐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그냥 안절부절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
아, 아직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네, 인사를 드리고 나서 좀 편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의 짐꾼 네, 배우 차승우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오게 됐는데 많이 부족하더라도 어, 양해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박하솔입니다. 오늘 하루 제가 어, 충성된 짐꾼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둘 마구 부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짐꾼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짐꾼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확인해야 되는데. 아직 한 팀이 안 왔어요. 목사님 한 분이 차가 막혀서 아직 못 올려가지고.
아, 한 팀이.
싣고 탑승시키고 그리고 정종민 목사님 올 때까지 조금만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들, 사모님들, 평생토록 주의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며 주의 사명 끝까지 감당하시던 우리 목사님들이십니다. 사모님들이십니다. 주님께서 참된 쉼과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누구 지금 어, 저희가 제 거죠.
이거 우리
아니요,
어, 이거 이거 이건 내, 내 거, 내 거.
네? 아, 이거 제 짐꾼이니까 기회를 주세요.
아니, 육호 아니.
아, 이거 우리 저기 스텝이야.
아, 제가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팀도 모르시는 거죠, 지금 짐꾼이.
아, 지금 저 얼른 얼른 저희 짐꾼의 사명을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가르쳐 주세요. <laughs> 있구만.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내가 저 빨간 구두 최명길.
맞아요. 최명길 선배님 옆에 오른팔로 있었어요.
예.
대표님, 김대리! 도대체 쟤들 하는 게 뭐야?
하솔 씨 알고 있는 분이에요?
어, 빨간 구두를 rewind 해가지고 제가 리뷰했어요.
네.
다. 그렇게 한번 봤어요.
우리, 우리 하솔 씨 오늘 짐꾼 잘할 것 같아요. 어때요, 목사님?
아, 근데 거기서 굉장히 그 냉, 냉철했어요.
저 사실 여리여리합니다. 네, 냉철해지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 여자는 겉만 봐가지고 모르겠더라 하는 걸 느꼈어요. 네.
겉구석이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박동선 목사님이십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고마워서
어, 그럼요. 저의, 저의 기쁨이죠. 아이고. 저의 상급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목사님 사모님 성함도 알아요.
네, 김인덕.
저희 정, 정종림 목사님이시고
네네.
네.
김인덕 사모님이시죠.
예, 예.
제가 특급으로 모시겠습니다.
목사님 모시 일일 짐꾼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네. 하솔 씨라고 배우 혹시 빨간 구두 보셨나요?
네네.
거기 나오셨던 배우예요.
어, 감사합니다.
목사님. 막, 막 부려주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아유,
네네네.
잘하고 계신 거죠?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기쁩니다.
너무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쪽 문이 안 열리는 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어, 김원주 목사님이랑은 이제 어, 이번에 오늘 강원도 가시는 게 되게 오랜만에 여행을 가시는 건가요?
저희는 가끔 가요.
네.
일 박 이 일 아니면 이 박 삼 일 좀 이게 제일 교회 오는 날 피해서 좀 다녀요. 뭐 수영 갔다가 거제도에서 자고 거제도에서 부산 갔다가 또 그게 어디죠?
경주.
경주 가서 또 자고.
네, 두 분 되게 보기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대중교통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목사님 운전하시고.
아니면 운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금방 가는 게 아니라.
휴게소마다 쉬어요.
아, 그게 좋은 거죠. 아, 여행의 맛은 휴게소죠.
네. 매일 피곤해 힘들어 하다도 운전대만 딱 잡으시면 기운이 생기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참 좋다. 우리 둘이 이렇게 가는 게 좋다 이랬어요.
그거보다도 어디 간다는 그 목적지가 있으니까 맞아요. 이렇게 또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죠.
많이 주셨어요. 만들어가지고
의자가 뒤로 제껴져요. 뒤로 좀 넘기세요. 응? 뒤로 좀 넘기시라고. 아, 넘기라고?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해드릴 거.
아직은 젊어서 괜찮아요.
맞아요.
자, 우리 저 짐꾼들, 우리 어머니들이랑 팀 이름 하나 정해주세요. 팀 이름. 승우 씨.
네.
팀 이름.
어머님, 팀 이름을 뭐로 할까요?
네, 언제나 얘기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여기 여기 이름 정했나요?
네, 네, 저희 저희 목사님께서 장명하셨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승리팀. 자, 여기는 팀 이름 뭐로 정하셨어요?
믿음이요, 믿음.
믿음팀 화이팅!
승리팀 화이팅!
자, 우리 차모님.
아우, 믿음이 먼저 하는
믿음 먼저. 오케이. 자, 여기.
승리! 우! <laughs> 승리했습니다.
요구르트가 안 나와야 되나 봐요.
이게 안 나와야
오, 승리.
우리 사모님.
또, 또 승리했어. 오, 막상 막하임.
몇 미터면 꺼져야 돼? 위에 꺼지면.
오.
아, 뭐가 나오는 거야? 뭐가 나와?
더 덮고 봐.
오, 마지막이야. 저희 승리의 목, 마지막 주자이십니다.
와우.
저희 다 했는데요.
다 했는데요.
네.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어떠세요?
네. 아, 저희 승리합니다. 반드시. 아멘.
저희는
여기 이긴 사람이 꽂는 걸로 해.
네, 아주 쟁쟁한데.
네. 가위바위보.
아.
아.
아. 오늘 어떠, 어떠세요? 심정 어떠세요?
해야 될까요? 그냥 끝까지 보이는 데도 하세요. 보이는데 하겠습니다.
어.
믿음으로.
어?
꽂아 봐야지.
얘가 안 나오잖아.
꽂아, 꽂아 봐야 알아요. 꽂아 봐야.
성령, 성령, 성령 이거.
왜 이래?
고장난 거 아니죠?
불량, 불량.
여기 무승부로 하고요. 본부장님이. 네, 우리 저기 짐꾼 두 분한테 십만 원씩 네, 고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목사님 제가 들어드리려고 했는데 네.
하나 내가지고.
고구마 라떼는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먹었어요.
사모님 라떼세요?
네. 짐꾼들 어떠세요?
짐꾼들이 너무 좋아요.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
목사, 목사님 이렇게 짐꾼들이 해야 될 이렇게 손수 챙겨주시는데 어떠세요?
제가 제가 손이 네.
원, 워낙 저, 제가 이, 이런 일에 도가 튀어가지고 <laughs> 짐꾼이 더 좋은 거예요. 남을 섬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아, 네.
자, 이제 슬슬 갑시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장 잘하고 있지?
예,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식사는 우리 강의원, 정의원 집사님 대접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옛날에 우리 왔던 오색약수터요. 이게 좀 없어졌었는데 목사님 아이들한테 좀 보내주세요. 여보.
제가 찍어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엄청 부러워하는데.
연출이 너무 멋있지 않아? 연출이.
우리 차승우 씨는 잘생겼어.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하는 것 같아.
오미자 시키신 분.
오미자 시키신 분. 네. 저 혹시 사모님 오미자 시키셨어요?
오미자 안 시키.
안 시키셨어요? 사모님 혹시 오미자 시키셨어요?
아니요.
안 시키셨어요?
자, 변영신 목사의 교회 부흥을
위하여.
위하여.
저 이재두 목사가 생겼으니
우리 우리.
이거는 이제 네. 자, 이거 의자를 이거 하나 빼.
어머, 케이크 사오시느라고 진짜 멀리 다녀오셨겠어요. 한 시간 넘게 걸리신다고.
아, 진짜요? 다른 곳까지 같이 사오느라.
와, 고생 많으셨어요. 쉬지도 못하시고.
승우 씨 오늘 무슨 날인가요? 케이크를 갑자기.
예, 오늘 또 사모님 한 분께 한 분이 또 오늘 생신이셔가지고 오늘 맞나요?
와. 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잘 모르는군요, 지금.
성함, 성함이 어떻게?
장혜자 사모님.
아, 네. 다, 한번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네. 왜 케이크인가요?
네, 오늘 장혜자 사모님께서 오늘 생신이셔가지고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음. 장혜자 사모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혜자 사모님!
장혜자 사모님 어디 계세요? 누구? 사모님 옆에 어디 계세요?
일어나셔야죠.
할머니 생신이에요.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모님 생신 축하합니다.
하고 네.
가위 한 판.
네, 한 판.
이긴 사람 네.
뭐가 유리한지 모르잖아요.
가위바위보.
뭐로 고르실 걸까요?
저 목사님, 사모님 저희 성경 퀴즈랑 일반 퀴즈랑 어떤 걸 결정할까요?
성경 퀴즈가 좋지.
성경으로 갈까요? 저를 믿어. 아, 제가 내 실수하는 건가?
물로.
어, 발을 씻어주신.
아니, 아니, 물로 뭘 만들으셨지 예수님이?
물로요?
어, 가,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네.
다음, 다음 목사님 돌아오셔야지.
예수님이 우리 성도들을, 제자들을 나의 뭐라고 얘기했죠?
네? 나의 백성, 나의 신부, 나의 나 제자들이요?
나의
나의 양.
지금, 아, 양.
아, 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옳지.
사모님 빨리 오세요. 시간 없어요.
사십오 초 지났습니다.
어, 양 아니고.
어, 염소.
잘 맞춰서.
야곱이 하늘로 천당으로 올라가는 이
사다리, 야곱의 사다리. 배, 배, 배대.
네, 네, 네 글자로.
에? 네, 네 글자?
네 글자로. 네.
사, 사, 사닥다리, 사닥다리.
잘 맞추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예수, 에, 마리아에게 누가 나타났어요?
성령님, 천사.
어, 천사, 천사, 천사.
가브리엘. 천사. 예.
어, 어, 그, 어, 모세가 홍해를 가를 때 뭘로 가렸어?
네. 지팡이.
오케이.
사모님 왜 이렇게 느려요?
어, 베드로가 뭘 고기를 뭘로 갖고 잡았지요?
그만!
일 분 삼십 초.
저 바닷가에서 베드로가 잡은 물고기 숫자야.
백오십삼 마리.
예수님이 베세다 강가에서 무슨 기적을 행했어요?
네?
베세다, 베세다에서 무슨 명?
베, 베데스다의 그,
베, 베세, 베세다 강가에서 보리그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네. 어, 어, 오천 명을 먹이시다. 어, 오천, 사천 명을 먹이시다. 오천 명을 먹이, 오천 명을 먹이시다.
그렇게, 그걸 뭐라 그래요?
오병이야!
오케이.
오, 몇 문제 맞췄어요?
열 문제요.
저 열 문제. 알.
윤순만 목사 긴장한 거 봐라 얼굴.
스타트.
예. 예. 패스, 패스, 패스.
아니, 나, 오케이.
자, 우리가 애들이 먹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맞아.
아, 목사님.
호강.
나비. 빨리, 빨리 나와주십시오. 빨리 나와주십시오. 어, 라면.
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나와주십시오. 빨리 나와주십시오. 네. 모르면 패스하십시오.
패스.
네, 패스. 오케이. 네. 목사님, 목사님. 네, 목사님, 빨리, 빨리. 시간초가 있습니다. 네, 빨리, 빨리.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 이, 여기. 아이고. <laughs> 주여. 네.
저 글씨 보고 와.
아이고, 왜 해주십시오.
아, 아, 열두 가지 연필.
줄넘기?
연필로 그리는 도구.
네?
연필로 그리는 도구.
열두 가지 색깔.
아, 색연필. 네, 네, 목사님, 목사님.
어,
여러 사람들이 사는 집.
아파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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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이, 우리 이걸 다.
아, 호텔? 아, 룸? 아, 뭐.
말을 해야지, 설명을 해줘야지.
뭐?
둥그런
예? 땅! 둥그런 땅이요?
네.
지구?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요?
이렇게. 하늘, 하늘로.
네네.
올라가는 거.
아, 패, 패스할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통과, 통과하겠습니다. 네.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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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목사님, 목사님. 설명해 주십시오.
호주에서 제일 많이 나는 동물.
아, 캥거루.
쨍쨍 빛나는 거.
햇, 햇빛. 아,
다른 말로 두자.
쨍쨍 빛나는 거 하늘에 떠 있는 거.
아, 잠깐만, 너. 태양, 태양. 어, 오케이. 어.
땡. 네, 집사님, 전체 몇 개 맞추셨나요?
여섯 개입니다.
완전 그냥 올라가는 거, 이 둥그렇게 해가지고.
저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반대로.
네, 지금 일 대 영입니다. 네.
자, 기운을 불어 넣으십시오. 믿음, 믿음, 파이팅!
자, 스타트.
고양이!
빨리빨리.
깨골 깨골.
개구리!
어.
저거 뭐야?
우리가 여름에 먹는 음식. 아니 아니 저기 음식 음식. 옳지.
다리 뭐가 다리죠?
에?
옷을 무엇으로 다리?
다리미!
어, 잘 맞춰.
빨간 아니
앵두! 딸기!
어,
코로나 때 쓰는 거.
마스크!
아, 이렇게 그 여름 여름 과일인데 이렇게 길고 노래.
오, 오이!
아니 아니 길고 노래 뭐 여러 가지 다 있잖아요. 이렇게.
길고 노래 망고!
아니 아니 길 이렇게 길잖아.
바나나!
그렇지.
종인데 여러 가지 색깔 있는 거.
색종이!
어. 아,
뿔다리도 이쁜.
양!
아니 아니.
아, 율라 이쁜.
저 녹용도 그렇지.
사슴! 아, 예.
빨갛게 먹는 애플.
어, 이거 뭐야?
네? 안경!
어, 우리 물건 사러 신세계에서 하는 신세계에서 어, 무슨 마트?
백화점. 마트.
신세계에서 하는 마트.
슈퍼마켓.
아니, 신세계에서
세계 마트. 하이마트, 이마트.
이마트. 비 올 때 쓰는 거.
사진 감 찍는 거.
네.
뭐야?
아, 그 저기 채소인데 빨갛고 이렇게.
토마토.
옳지. 어, 저는 닮았어.
자.
하늘에서 내려준 거. 광해, 광해, 광해에서 쭉 떨어진 거.
광해에서 있는 거.
마, 맞나?
그렇지, 그렇지.
어, 목사님.
뽕나무 위로 올라가는 뽕나무 위로.
삭개오.
네.
잘 맞추네.
어, 어. 짠, 짠 기둥.
예?
짠 기둥? 짠, 짠, 짠 거, 짠 거.
저기 모세 하나가 뒤를 다르고 돌아가가지고 뭐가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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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기둥. 그렇지. 오케이.
예, 예.
야, 목사님, 목사님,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시간, 시간 좀, 시간 좀, 시간 좀. 빨리 나와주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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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이 스톱.
아, 예루살렘. 어, 어.
부활하신 분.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그렇지. 네. 빨리 빨리 시간.
찬양, 찬양.
저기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오케이.
경배 찬양. 아.
어, 뭐지? 제일 성경에서 제일 장수 많은 장.
아브라함.
시, 아니, 장수 많은 성경.
시편.
오케이.
어, 빨리 빨리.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성경 마지막 장.
성경에
예, 어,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구약, 구약.
구약, 구약에 제일 제일 끝머리.
구약에서 제일 끄트머리.
구약에
말라기.
빨리 하세요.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아, 네.
믿지 않는 사람한테 목사님이
전도, 안수, 세례,
요다가.
예배당의 다른 말.
교회, 성전.
오케이.
어, 됐나요? 너무 어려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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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올라간 오케이.
골고다. 뭐야? 주여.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해와가.
선악과, 선악과. 에덴동산, 에덴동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셔야 됩니다.
아, 뭘 까먹었어?
어, 선악과, 선악과, 선악과. 선악과, 선악과. 어.
역시 목사님이시네.
열두 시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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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신발? 아, 발에 신어. 네.
발 씻어줘. 예수님 발 씻어줘.
네, 예수님 발 씻어. 제자들 씻어줘.
뭐라고 해야 돼?
뭐야? 아,
예수님이 이거 닦은 거.
세주?
어, 맞아.
그렇지.
맞아. 네, 이거.
이쪽 집어.
아, 또, 또, 또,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멘.
소리 지르면서 하는 기도, 소리 지르면서 하는 기도.
통성, 통성기도.
오케이.
자, 몇 초인가요?
삼 분 했습니다. 삼 분.
아까 여기 목사님 말씀하실 때 답을 얘기해 주신 게 있어서 하나 빼겠습니다.
아.
자, 승우 씨 어떠세요?
입, 입수인가요?
아, 아, 그 입수죠, 당연히. 어떻게. 네.
즐거운 산행을 위하여 출발!
네, 이, 이쯤 되면 차가 가면 됩니다, 이제. 네. 자, 요 밑으로 잠깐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목사님이요?
어.
목사님 같이 빠지신대요. 저를 위해서 같이 해주신다고.
아, 미안해서.
아,
아, 저 아니 우리 때문에 빠지니까.
아, 목사님 쓰러지세요. 안 되십니다.
어?
목사님 저희 팀 아니셨어요?
어.
믿음 팀인데 왜 비, 아, 약간 승리팀 아니셨어요?
그러니까 미, 미안하잖아.
안 됩니다. 목사님 여기서
목사님 감기 걸리시면 어떡해요?
어. 괜찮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목사님,
네. 저희
아, 진짜 차요.
자, 얼굴도 묻히고.
영하 날씨입니다. 영하권 날씨입니다.
그만, 그만, 그만. 그걸로.
아우. 잠깐, 잠깐만. 너무 차, 너무 차, 너무 차, 너무 차, 너무 차, 너무 차.
그거는
너무 차. 어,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 물이 너무 차가워. <laughs> 와. 원로 목사님, 사모님들 기운을 불어 넣어주세요. 네. 아, 안 됩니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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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괜찮아, 시원해.
안 돼, 너무 차가, 너무 차가. 원로 목사님, 사모님들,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갑니다.